안녕하세요, 꽁스모터스입니다. 지금 차량은 벤츠 S550 차량이고요. 뒤에 엠블럼하고 body kit은 AMG로 싹 바뀌어져 있는데 사실 이 차는 S550입니다. Body kit하고 엠블럼은 이미 튜닝을 하고 저희 꽁스에 오셔가지고 머플러만 작업했고요. 중간부터 엔드까지 완전히 풀가변에, 그리고 소리를 바꿀 수 있는 요 리모컨까지 깔끔하게 세팅했고요. 아, 소리가 AMG보다 더 AMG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시동 킬 때도 굉장히 큰 소리는 아니에요. 살짝 두둥 하면서 나는 소리가 간지입니다. 먼저 가변을 끄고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밟아줘! 스톱! 소리가 많이 크진 않습니다. 순정 AMG보다 아주 살짝 더 큰 정도나 순정 AMG 정도고요. 리모컨으로 가변 배기를 열었습니다. 가변 on 상태고요. 배기 소리 들어볼게요. 오우. 와. 스톱! 와, 소리 진짜 미쳤습니다. 완전히 풀가변에 중간까지 작업을 했고 이 리모컨까지 가변을 열고 주행 영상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실내에 들어왔고요. 실내에서는 소리가 얼마큼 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가변 끄고, 실내는 거의 순정 같습니다. 밖에서는 그래도 제법 소리가 조금 났었는데 실내에 들어오니까 너무 조용합니다. 제가 지금 가변을 열었습니다. 와우. 밖에서는 엄청나게 우렁찬데 실내에서는 소리가 들리긴 들려요. 하지만 엄청나게 시끄럽고 그 정도는 아니고, 다시 한번. 와, 팝콘. 와, 주행 영상 너무 기대되네요. 나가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가변을 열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출발!
와, 소리 자체가 엄청나게 크진 않아요. 하지만 그 8기통 특유의 으르렁대는 소리가, 와, 진짜 맹수가 한 마리 그냥 화나가지고 막 달려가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상 벤츠 S550 중간 엔드 풀 세팅 가변배기에 리모컨까지, 요 리모컨 작업 영상 마칩니다.